네, 시청자 여러분 3일 연휴 잘 쉬셨습니까? 한 달 동안의 방송을 하는 동안 사랑받는다는 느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야수와 미녀TV 속 매미야 토크 20분, 연예인이 뭐 별거냐 코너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그 사랑받는다는 느낌 참 한번 되새길 만한 구절인데요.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다 잘 되기를 바라고 서로 아끼고 이렇게 함께한다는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게 참 이거만큼 행복한 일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가분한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신문 기자만 하다가 방송하리라고 생각도 못 했고요. 근데 사실 뭐 큰절까지 한번 올리고 싶은데 뉴스 방송인지라 마음만 전해드립니다.
네, 3월부터는 세련되고 격조 있는 진행으로 애청자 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다짐하며 오늘부터 매미야의 새로 생긴 코너 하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찍은 영상 뉴스라는 코너로 대구 경북에 있는 여러 단체 및 개인들이 행사 안내를 스스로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 매미야에서 방송을 그대로 내보내드립니다.
예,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30초 안팎으로 이렇게 완성된 영상을 만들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그걸 갖다 그대로 이렇게 틀어드리고 우리 미녀와 야수가 그 안내 멘트를 날려드립니다. 그래서 이 함께 그 널리 홍보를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단체도 좋고 우리 야수와 미녀TV도 알리고 그러면 일석이조의 홍보 효과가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이게 뭐 꺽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쓸고 돈 주고 쌍피 먹고 싹쓸이 하고. <laughs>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화투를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화투 치는 데 쓰는 용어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절만 하세요. <laughs> 야수가 또 옆길로 새는 것 같아서 얼른 오늘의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3월부터는 좀 도발을 조금 횟수를 줄일 테니까 우리 미녀 아나운서님 좀 이렇게 진행하실 때도 쫓길 듯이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 번씩 게릴라 <laughs> 전법으로 이렇게 요거 재밌겠다 싶은 거는 좀 확신이 들으면 이제 그 개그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그거 자체가 불안하고 싫어요. <laughs> 제발요. <laughs> 자, 그럼 어제 하루 종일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전국 유치원 대란 소식이 오늘 매일신문 1, 3면에 실렸습니다. 이현정, 김영진 기자가 함께 쓴 기사인데요. 야수님, 이제 개그 실력 말고 뉴스 해설 내공 한번 보여주시죠.
예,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유치원 대란으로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에서는 대구가 50곳, 경북이 41곳이 그 개학을 지금 연기해서 전체 사립 유치원 493곳 가운데서 약 20%에 해당하는 91곳이 지금 그 동참해서 지금 여러 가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대구는 자체 돌봄 서비스를 그 운영해서 다소나마 부모들이 그 안심할 수 있었는데, 경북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 유치원들이 돌봄 서비스 자체를 지금 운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3면 기사를 보면은 포항은 거의 대부분의 유치원이 개학 연기에 동참해서 더 큰 혼란을 겪고 있다는 내용과 함께 표를 통해서 91곳이 어떤 유치원인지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그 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가운데 정치권에서는 또 다른 온도차를 지금 보이는 성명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 여당은 그 강경 대응과 함께 유치원 3법의 그 조속 처리를 그 주장하고 있으며, 야당은 그 사유재산 침해의 소지가 있다며 이 법을 강행함으로 인해서 혼란을 더 부추기고 있다면서 약간 그 신중한 입장을 표명하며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참 근데 상황이 답답합니다. 부모나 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참 진짜, 정말 진짜.
네, 또 야수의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어서 제가 얼른 다음 뉴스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희대 기자가 쓴 기사로 의성군이 100억 원을 들여 단북면 노현리 전국 최초로 반려동물 복합문화센터를 건립한다는 내용입니다. 3만 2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규모라고 하죠.
예, 반가운 소식입니다. 32,000여 제곱미터니까 한 1만 평 가까이 되겠습니다. 3.3제곱미터가 한 평이니까 그 반려동물 키우는 가구가 지금 뭐 1,000만 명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현 시대에는 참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애견 호텔과 수영장, 그리고 방갈로, 테마공원, 캠핑장 등 그 아주 그 반려동물을 데리고 놀기 아주 적합한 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족과 함께 1박 2일 정도 애완견 뭐 이렇게 뭐 고양이도 좋고요. 데리고 그 힐링 뭐 여행을 다녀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복합 공간이 만들어졌고 이달 중에 착공해서 올해 10월쯤에 이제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또 정치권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면 톱기사로 박상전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제목이 황교안호에 손발 맞춰온 추경호 탈까, 어떤 내용입니까?
예, 지난달 27일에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결과 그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새 대표로 선출이 됐습니다.
그게 이제 제1야당을 이제 이끌게 되는데 그 TK 의원 중에는 누가 그 황교안호 그 새 지도부에 입성할지 그 관심사인데요. 우리 추경호 달성군 지역구의 의원이 탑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미 그 사무총장은 한선교 의원으로 내정이 됐는데 그 추경호 의원은 지금 하마평으로 사무부총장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보도입니다.
네, 또 다른 정치권 소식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애국당 조원진 의원이 어제 대박, 즉 배신한 친박 5명만 정리를 하면은 자유한국당과 보수 대통합을 하겠다는 발언을 해서 큰 논란이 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그런데 야수님, 5명이 누구죠?
예, 궁금하죠?
네.
궁금하면 500원, 한 명당 100원입니다.
됐거든요.
<laughs>
기사를 보면은 다 누군지 나와 있는데 제가 굳이 500원을 야수님한테 드릴 필요가 없겠죠.
예, 이제 <laughs> 속지를 않네요. 제가 좀 더 고단수의 트릭을 써서 우리 미녀 아나운서를 이제 속여야 될 것 같습니다. 기사 한번 보시죠. 그 5명이 김무성, 홍준표 전 의원과 김성태, 권성동 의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의원인데요. 그 조원진 의원은 이 4명에 대해서는 출당 조치를 요구했고, 유 의원은 이제 자유한국당 입당을 막아달라, 이런 조건입니다. 그 좀 황당하지만 뭐 조원진 의원은 일관성이 있습니다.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억울함을 풀고 그때 배신했던 5명을 함께 할 수 없다는 그런 메시지고요. 이렇게 그렇게 조건이 되면 보수 대통합으로 정권을 한번 교체해보자, 그런 의지를 피력한 것 같습니다.
네, 이어 조 의원은 현 집권 세력은 뇌물 한 푼 먹지 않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국정농단으로 몰아세웠다며 지금 문재인 씨는 박 전 대통령에 비해 10배, 100배 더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원진 의원님이 그래도 참 이래 문재인 씨는 좀 듣기에 조금 그런데요. 근데 좀 뭐 조원진 의원은 문재인 대통령을 사실상 뭐 마음속에서 대통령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다는 뭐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뉴스는 이것으로 끝나고요. 매미야의 새 코너 내가 찍은 영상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내가 찍은 영상, 뭐 줄여서 내찍영, 내가 찍은 영상은 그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여러분 뭐 단체라든지 기관에서 홍보할 일 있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30초짜리 완성된 영상을 저희 매일신문 그 매미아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그걸 갖다가 안내 멘트를 하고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막으로 저희 그 야수와 미녀 이메일을 알려드릴 테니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개할 그 내가 찍은 영상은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그 대구 한의대에서 그 평생교육융합대학원에서 그 만학도들을 데리고 인터불고 호텔에서 입학식을 했습니다.
참 감동적이었는데요. 임신 7개월, 8개월 정도 된 그 만학도 신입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울먹이면서 신입생 환영 인사를 하는 걸 보고 저도 울컥했는데요. 배우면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영상 편집도 아주 잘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보내줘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구 한의대 입학식, 만학도들의 입학식 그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학년도 대구한의대 평생교육융합학과 입학식을 위한 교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대구 한의대학교 평생교육융합학과의 신입생이 되신 걸 축하해 주시고 많이 오셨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애들한테 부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어서 <laughs> 변했어요.
카페 아우데.
두 번째 영상은요, 경주시 한국스포츠건강협회에서 보내준 영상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과 3.1절을 맞이해 천년고도 신라 첨성대에서 3.1절 퍼포먼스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영미 협회장의 진행으로 국민의례 및 3.1절 노래 독창, 역동적이고 아름다운 유관순 열사를 표현한 춤, 백인의 홀로 아리랑 합창과 태권무가 어우러졌습니다.
자, 그럼 3월 5일자 화요일 내일 매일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주요 기사를 장식하고 있는지 한 세 가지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첫 번째 뉴스는요. 개각 임박 TK몫 지역 출신 장관 입각 언제 이루어지나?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 지금 이제 7일쯤에, 이르면 7일쯤에 이제 개각이 이루어진다고 그러는데, 현재 뭐 김부겸 행안부 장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그 김인현 교수가 뭐 해수부 장관에 입각한다는 그 영덕 출신인데요. 고려대 법학대 전문대학원에 있는 김인현 교수가 입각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김부겸 장관이 빠져나오고 입각하는 대구 경북 출신이 없다면 장관 영명 시대가 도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은 경제면 소식입니다. 대구 아파트 가격 20개월 만에 마이너스 전환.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난해 아파트 가격 지수가 마이너스 0.01% 미미한데요. 기록했고요. 그리고 서구나 중구 같은 경우에 지금 아파트 상승세를 이끌었는데, 그 전체적으로 볼 때는 지금 북구나 달성군이 굉장히 하락하고 아파트 가격 상승이 약간 주춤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문화면 기사입니다. 김원일 마당 깊은 집 3월 6일 개관.
예, 그렇습니다. 우리 신문사에서 한 20, 30m 바로 앞입니다. 여기에 김원일의 마당 깊은 집이 지금 이제 한참 공사 중이던데 이제 다 마쳤나 봅니다. 이제 개관을 한다 그러고요. 이와 관련된 기사들이 문화면에서 자세하게 싣고 있습니다. 어떤 김원일 소설가가 썼던 그 마당 깊은 집의 내용들이 아주 그 시절에 어떤 우리 대구의 어떤 그 이 도심의 어떤 상황들을 아주 잘 이렇게 묘사하면서 이렇게 구수하면서 또 이렇게 향수를 북돋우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그걸 한번 도심에 놀러 온 김에 아니면 근대골목 투어 하면서 마당 깊은 집 전시관도 한번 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3월을 시작하는 첫 주인데요. 봄꽃 만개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얼굴에 만면의 미소, 봄꽃을 연상시킬 수 있는 미소, 이 썩은 미소라든지 환한 이런 표정 짓지 마시고 하여튼 주변에 향기로운 미소, 화산, 그죠? 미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매미야 계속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